밭에 배추가 <coughs> 야채가 하루가 다르게 크는 게 하루가 달라요. 하루가. 오, 잘 큰다. 무가 잘 크고 있습니다. 무가 아주 이제 며칠 있으면 여기는 이 동네는 김장하거든요. 김장 며칠 있으면 해요. 이야, 무 싱싱하다. 이거는 갓 같은데, 갓. 하루하루가 다르게 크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가. 상추. 상추는 이거는 이게 얼음 얼면 상추가 얼 텐데. 여기는 산골 동네는 <coughs> 집 앞에 밭에다 이렇게 심어놓고 먹고 이런 게 좋아요. 뭐 약도 안 치고. 무 보자. 오, 며칠 사이에 많이 컸다. 오, 싱싱합니다. 무가. 무서워. 단풍이 들어갔고, 아, 이 날씨가 흐려서 구름 때문에.